짠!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맛집을 찾아가려고 해요. 제가 인스타에 몇 번 올려가지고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곳이랍니다. 오늘은 맘 놓고 먹을 수 있어요. 신난다! 자, 오, 벌써 앉기도 전에 배가 고파요. 저는 여기 앉겠습니다. 메뉴판 좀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짠! 뭘 먹을까? 여러분, 제가 오늘은 촬영이 없는 날이어서 치팅 데이로 결정을 했습니다. 너무 신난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일단 체중을 감량하기보다는 어, 촬영 중이니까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한 번씩 맛있는 걸 먹어줘야 그래도 좀 촬영 때 힘이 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에 왔습니다. 짜잔! 일단 하나씩 시켜서 먹어볼까요? 이거 새우 들어간 걸 먹겠습니다. 요거 보이시나요? 배고파! 배고파! 근데 갑자기 이렇게 치팅한다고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사실 조금 후회한 적이 있거든요. 그럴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짠! 짠! 다이어트 하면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기 힘들어서 영양제를 따로 보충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건강을 생각해서 만든 보조제래요. 그럼 한번 안을 보여드릴게요. 짠! 이것도 이렇게 먹기 편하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하루 두 알, 두 번 먹는 거예요. 이거 하나면 이제 하루 종일 먹을 수 있는 거겠죠? 그럼 저는 어 이제 타코를 다 먹고 이건 식후에 먹는 거니까 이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다이어트 생각을 버리고 먹어야죠. 일단 먹어야지 맛있게. 아, 빨리 먹고 싶다. 아, 아, 아. 따라라라라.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 식품 같기도 하다. 입이 좀 커야겠어. 잠깐만요.
어, 이게 약간 매콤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고수를 좋아하니까. 호호! 아, 맛있겠다. 여기 약간 고수 향이 되게 강하거든요. 그래서 고수를 못 먹으시는 분들은 고수를 빼달라고 하면 빼준다고 해요. 고수를 좋아해서 많이 넣어달라고 했는데 별로 많이 안 넣어주셨어요. 약간 아끼신 것 같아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음, 혼자 먹는 이유가 있었네. 근데 약간, 약간 그런 거 있어. 아, 약간 썸 타는 사람이랑 오면 안 되겠어. 아, 너무 더럽게 먹네요, 이거 지금. 썸이라 타고 싶다. 에. 순식간에 다 먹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부족해요. 더 먹고 싶어. 프라이, 퀘사디아, 더 먹고 싶어요. 하지만 내일 또 촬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만 먹어야 돼. 아, 행복했다. 행복했다, 얘들아. 식사 끝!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밥을 다 먹었으니까 아까 먹기로 했던 걸 먹겠습니다. 바로 이거! 일단 다시 열고, 현지 의사분들이 만든 거여서 영양을 균형적으로 건강을 생각해서 만든 보조제래요. 그러면 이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약도 핑크색이야. 약색도 예쁘죠? 이거 알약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두 알씩 하루에 두 번 먹으면 돼요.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먹으면 다시 또 시켜 먹어도 되나? 그럼 또 먹으면 되지. 그럼 이거 약이 이만큼 있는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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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나?
I'm feeling good today, 'cause I need nothing else.
좋았어. 그리고 또 알맹이도 작아가지고 먹기도 편한 것 같아요. 이 안에 어, 녹차 추출물, 알로에 전잎, 판토텐산, 그리고 비타민씨, 아연, 셀렌이 들어있대요. 성분들은 일일 권장량에 맞게 알맞게 들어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알로에 전잎 성분이 장내의 수분을 증가시켜가지고 장을 부드럽고 활발하게 해서 장 건강을 개선시킨다고 하네요.
The past is far away.
이건 또 녹차 카테킨.
Feeling good today because I love myself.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잖아요. 이것도 장 건강 그리고 체지방을 감소해 주니까 이중 기능성을 한다고 해요. 오늘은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상자채 가져왔지만 이거 정말 미니미니한 사이즈로 이렇게 하루에 두 알씩 두 번 먹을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가방에 그냥 이렇게 간편하게 넣고 다닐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저는 다 먹었으니까 또 밥 먹으러 갈게요. 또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 아, 계산, 계산.